안녕하세요. 자, 이천이십오 년 오월 중고차 시장 자료 보내주신 거 오늘 좀 같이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
네.
현재 시장이 어떤지 또 당신에게 가장 좋은 선택은 뭘지 뭐 그런 걸 찾아보는 거죠. 어, 흥미로운 내용이 꽤 있으니 바로 시작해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음, 몇 가지 눈에 띄는 점들이 있더라고요. 모델별 시세 변화나 차종별 인기 이런 걸 중심으로 당신이 구매할 때 참고하실 만한 것들 같이 짚어보죠.
네. 전체적으로 보니까 시세가 조금씩은 내려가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자료 보니까 평균 한 영 점 육팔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는데 어, 구매자 입장에서는 뭐 일단 좀 괜찮은 신호 아닌가요?
네, 그렇죠. 대부분 모델들이 조금씩 가격이 내려가서 음, 구매를 생각하기엔 괜찮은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
근데 여기서 딱 하나 주목할 게 바로 기아 카니발이에요.
아, 카니발이요?
네, 유일하게 무려 삼 점 이삼 퍼센트나 올랐어요. 지금 한 삼천구백팔십사만 원 그 정도 수준이더라고요. 이건 뭐 패밀리카 수요가 얼마나 탄탄한지 딱 보여주는 거죠.
와, 다른 건 다 내리는데 카니발 혼자 그렇게 올랐다는 게 진짜 신기하네요.
그렇죠.
가족들이 많이 찾는다는 거겠죠, 확실히. 그럼 뭐랄까, 전통적인 강자들, 세단 쪽은 좀 어떤가요? 여전히 잘 나가나요?
아, 그럼요. 세단은 여전히 강세입니다. 현대 그랜저가 뭐 거의 이만 대 가까이 팔렸으니까요. 압도적이죠.
이야,
가격은 한 이천팔백삼만 원 정도, 전월보다는 한 영 점 오팔 퍼센트 뭐 살짝 내렸고요. 아반떼도 한 천구백칠십오만 원, 쏘나타도 이천삼백사십구만 원 정도로 영 점 팔사 퍼센트 정도 내렸는데 여전히 인기 많습니다. 전체 판매량에서 거의 사십 퍼센트 넘게 차지하니까 뭐 시장 기반이 아주 탄탄하다고 봐야죠. 아무래도 이제 브랜드 믿음이나 또 가성비 이런 것 때문에 꾸준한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카니발처럼 이제 공간이 중요하다면 에스유브이 쪽도 좀 활발할 것 같은데 그쪽은 어떤가요? 세단이랑은 좀 다른가요?
에스유브이는 뭐랄까 꾸준해요. 수요가 안정적이라고 할까요? 특히 싼타페 한 이천팔백삼만 원 정도 하고요. 쏘렌토는 삼천사백오십사만 원. 이런 중형 에스유브이들 인기가 높아요.
네네.
말씀하신 대로 공간 넓고 또 안전하고 이런 실용적인 거 많이 보시는 거죠. 시세는 뭐 큰 변화 없이 안정세고요.
음,
아, 그리고 경차. 경차도 꾸준합니다. 모닝이 한 천사백만 원, 레이가 천백육십구만 원 정도인데 아무래도 유지비 적게 들고 또 시내에서 몰기 편하니까요. 이쪽은 평균 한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조금 내렸어요.
그렇군요. 자, 그럼 정리해보면 카니발은 혼자 막 오르고 세단이랑 경차는 조금 내렸고 에스유브이는 그냥 안정적이고 이런 분위기네요.
네, 딱 그렇습니다.
그럼 지금 당신이 중고차를 산다면 뭘 좀 중요하게 봐야 할까요? 그냥 가격 내렸다고 바로 사도 되는 건지?
아, 그렇죠. 그게 중요하죠. 일단 시세가 좀 내려갔으니까 기회는 맞아요.
근데 이제 예를 들어 세단을 사신다면 가격이 좀 내린 만큼 옵션이 더 좋거나 상태가 더 괜찮은 차를 찾아볼 수 있겠죠.
어허.
에스유브이는 이제 곧 여름 휴가철이잖아요. 그 전에 지금처럼 좀 안정적일 때 미리 알아보는 게 유리할 수도 있고요.
네.
경차는 시세 변동이 크진 않으니까 가격보다는 오히려 차량 상태를 더 꼼꼼하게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물론 뭐 금리라던가 새로 나오는 차들 이런 외부 요인도 항상 같이 봐야 하고요.
자료에 보니까 전문가 조언이 있던데 이게 딱 맞는 말이네요. 시장 조정기에는 가격보다 상태에 집중해라. 시세는 회복돼도 상태는 회복 안 된다.
네, 바로 그겁니다. 정말 중요한 지적이에요.
가격만 너무 보면 안 된다는 거군요.
맞습니다. 가격이 싸 보이는 것도 중요한데 결국 중고차는 현재 그 차의 상태가 가치를 결정하는 거니까요. 그 점을 꼭 기억하시고 좀 신중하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.
네. 자, 오늘 저희가 당신이 보내주신 이 자료를 가지고 오월 중고차 시장을 쭉 훑어봤습니다. 전반적으로는 좀 내려가는 추세인데 카니발은 아주 뜨겁고 또 차종별로 상황이 조금씩 다르다는 거. 그리고 구매할 때 뭘 봐야 할지 이런 이야기들을 나눴네요.
네, 맞습니다. 핵심은 어, 지금 시장이 구매자한테 조금 유리한 건 맞지만 가격만큼, 아니 어쩌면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차량 상태라는 거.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한다는 거죠.
네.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.
네, 어떤 질문이시죠?
이 시장 상황 속에서 당신이 단순히 그냥 싼 가격 이걸 넘어서 정말로 원하고 추구하는 중고차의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요?
아, 가치요.
네.
뭐 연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특정 옵션일 수도 있고 또 가족의 안전일 수도 있겠죠.
네, 그렇죠. 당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가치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더 좋은 선택을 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.